안녕하세요, 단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여름을 맞이하여 딸바를 만들려고 합니다. 여름에 딸바 많이 드시죠? 딸기와 바나나를, 바나나를 갈아서 우유를 섞어주면은 딸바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구매한 테팔 핸드블렌더로 얼음도 갈고 얼음도 갈고 바나나랑 딸기를 갈아 보려고 합니다. 딸기를 사왔는데 딸기가 질이 너무 안 좋아요. 딸기가 보시다시피 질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갈아 버리려고 합니다. 질은 그래도 갈아 먹으면은 조금 낫겠죠. 요 꼬다리를 떼주고 한 몇 개 갈까요? 딸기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한 스무 개 정도? 스무 개 정도 갈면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아우, 질이 너무 안 좋다. 보이시나요, 이런 거? 안 보이시겠구나. 요, 요걸로 보세요. 요거. 일단 질 안 좋은 거를 먼저, 안 좋은 거를 우선으로 골라낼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얼려 놓겠습니다. 얼려 가지고 나중에 냉동 딸기로 갈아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더 시원하고 좋을 수도 있어요. 완전히 그, 아, 이런 거 버려야 되나? 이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이런 건 좀 잘라내겠습니다. 이런 건 잘라서 버리고 딸기를 골라냅시다. 딸기를, 맛있는 딸기를 딸바로 만들어서 먹으면 더 맛있는 딸기를 한 이 정도? 조금만 더 합시다. 음, 요거트를 섞어도 맛있다고 하는데 일단 첫 우유가 기본이니까 우유를 먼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두, 열세, 열네, 열다, 열여, 네 개만 더, 네 개만 더 합시다. 둘, 네. 아, 이거 진짜 다 먹어야겠다. 빨리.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 딸기를 골랐고요. 딸기를 골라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꼬다리 부분을, 꼬다리 부분을 잘라줄 거예요. 이거 갈아 먹을 때 주스에 들어가면은 식감이 안 좋거든요. 요 끝부분을 잘라서 버릴게요. 조금씩 잘라서 버려줍니다. 자르다가 상태가 안 좋은 부분도 자를게요. 괜히 먹어봤자 상할 것 같은데 버립시다. 꼬다리는 잘라줍니다. 꼬다리 자르고, 꼬다리 자르고. 딸기 하니까 그 맛있는 녀석들의 그 딸기 그 문세윤, 개그맨 문세윤이 했던 그 딸기 이야기가 생각나네요. 어렸을 때 그 딸기송이 있다고. 딸기가 딸기가 한 팩에 삼천 원, 두 팩에 오천 원, 세 팩에 만 원, 딸기가 딸기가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된대요. 그래가지고 네버엔딩 딸기송. 딸기를 보면은 요즘 그 맛있는 녀석들이 생각이 나요. 그 리듬이, 그 멜로디가 너무 중독적이거든요. 딸기가 딸기가 한 팩에 삼천 원, 두 팩에 오천 원, 딸기가 딸기가. 아, 덥다. 이제는 바나나를 갈기 전에, 아, 바나나를, 음, 먼저, 바나나는 금방 자르니까 잘라 놓을게요. 바나나도 하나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밖에서 파는 데는 뭐 하나 정도 주겠죠. 많이 줘야 하나 주겠죠. 하나 다 안 줄 수도 있어요. 잘 모릅니다. 그쪽은. 바나나를 갈기 좋게 적, 적당히 이 정도 크기로 잘라줍니다. 잘랐습니다. 이제, 어, 도마랑 칼은 쓸 일이 없어요. 그럼 이거는 먼저 치워 놓을게요. 일단은 치웠고요. 조리대 물기 한번 닦아주고요. 먼저 얼음을 갈 거예요. 이 테팔 블렌더가 요 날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주스용이고 하나는 얼음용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얼음을 먼저 갈고 얼음날을 바꿔서 과일을 갈 겁니다. 얼음을 갈 때는 하나씩 해야 돼요. 하나씩. 제가 한번 여러 개 넣고 해봤는데 안 갈리더라고요. 보이시나요? 얼음이 초토화가 됩니다. 근데 하나, 하나, 하나 한 거 봤죠, 방금? 얼음을 다 넣어볼게요. 지금 얼음이 한 일곱 개 정도 들어갔거든요. 이거 왜 안 갈리잖아요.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게. 그래가지고 하나씩만, 하나씩만 넣어가지고 가는 게 좋아요. 뭘? 이게 단점이 튀어 올라요. 무슨 뭐 옆집에서 공사하는 줄 알겠네. 얼음을 난리도 아니죠. 이 소리는 참 이렇게 얄쌍한데 갈기만 하면은 갈았습니다, 얼음을. 이제 그러면, 어, 요 앞에 부분은 떼버리고, 요 앞부분은 떼버리고 요 과일로, 과일용으로 바꿔줄게요. 과일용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얼음도 이 정도면 얼음이 입자가 이렇거든요. 이 정도? 얼음 입자가 이래요. 그런데 빙수를 먹기에는 좀 입자가 크죠? 빙수를 하기에는 좀 조금만 더 요거 여기서 또 요렇게 갈면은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일단은 여기다가 어, 음, 과일을 넣읍시다. 딸기는 단단하지가 않으니까 딸기를 아유, 다 넣었다가 또 안 갈리면 어떻게 하지? 모르겠다. 넣읍시다. 일단 다 넣어요. 안 갈, 안 갈릴 것 같은데 다 넣었어요. 여기다가 무, 우유를 넣고 설탕을 넣어줄 거예요. 설탕을, 설탕을 먼저 넣어줄게요. 설탕은 뭐 시럽 같은 거 있으시면은 시럽 넣으시는 게 좋은데 저는 시럽이 없어가지고 아까 시럽을 사러 갔더니 없더라고요. 그래서 설탕을 한 숟갈만 우와 들어갔습니다. 설탕을 넣고요. 유기농 설탕, 그리고 우유를, 우유를 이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줄게요. 우유는 이백 밀리리터, 우유 이백 밀리리터를 넣어줄게요.
우유 이백 밀리리터를 넣으니까 요 과일에 살짝 차올랐어요. 보이시나요? 요 과일에 살짝 차올랐습니다. 여기도 이 정도? 밑에 얼음이 있고 그 사이에 우유가 들어갔고 과일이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잘 갈아주면 됩니다. 튀지 않게. 먼저 일 단부터 할게요. 일 단은 좀 약한 것 같아요. 삼 단으로 옮길게요. 아, 이것도 너무 많이 넣었네. 위아래로 합니다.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갈아줍니다. 터보예요, 터보. 이건 엄청나게 빠릅니다. 삼 단 정도로만 해도 충분히 잘 갈리네요. 됐습니다. 다 갈았습니다. 어휴. 음, 이거를 빼내 가지고 일단 이거를 요거를 세척할 때 요거는 여기까지 요거를 전체로 물을 넣으면 안 된다고 설명서에 써 있더라고요. 요, 요 부분은, 요 부분은 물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해요. 여기다가 잠깐 세워 놓겠습니다. 이제 딸바가 완성됐습니다. 우유 이백 밀리리터로 만들었더니 거의 한, 이게 한 요거, 요, 요 잔이 거의 한 팔백 밀리리터 조금 안 되거든요. 아니, 팔백 밀리리터가 조금 넘거든요. 그냥 육백 밀리리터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컵에다가 다이소에서 구매한 고양이 컵에다가 따라 보겠습니다. 두 잔, 두 잔 정도 나오겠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이런 식으로 나왔고 마셔보겠습니다. 음, 야, 맛있다. 음, 야, 진짜 맛있네.
야, 그 파는 데 가면은 냉동, 그 냉동 딸기거든요. 바나나는 모르겠는데 딸기는 확실히 그 냉동 딸기거든요. 근데 이게 냉동이 아니라 생딸기로 하니까 훨씬 맛있어요. 음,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음. 바나나 하나랑 딸기 스무 개면은 요 정도, 요 마신 거 빼고 마신 거 포함해 가지고 요 정도 만들 수 있습니다. 둘이 먹기에는 딱 좋을 것 같아요. 요만한 걸로 두 잔 정도 나오니까 시간이 되시고 믹서기나 요런 블렌더가 있으시면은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만들면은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사 먹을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